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상 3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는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내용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엘리의 제사장 가문이 멸문지화를 당하는 그 계시를 전달하는 내용이 3장에 짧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3장 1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시대, 그리고 하나님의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시대, 이 시대가 결국 사사시대였고 그 당시 사사 역할과 제사장 역할을 맡았던 엘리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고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 눈이 점점 어두워간다라는 의미는 그 당시 엘리 제사장의 나이가 한 98세 정도 되었다 4장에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정도 되면 육신의 눈이 어두워지는 것은 맞죠. 하지만 단순히 육신의 눈만 어두운 것이 아니라 결국 영안도 어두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이 연장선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되고 하나님 이상을 보아야 할 엘리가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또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사무엘에게 부르심의 음성이 들릴 때 엘리가 단번에 그것을 캐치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세 번이나 이르렀을 때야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달았다는 이야기를 하죠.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 만약에 영안이 깨어있고 민감한 그런 어떤 제사장이었다고 한다면, 사사였다고 한다면 당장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는 것, 콜링이었다라는 것을 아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직접 엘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건 아니었지만, 부르신 건 아니었지만 그를 수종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그런 음성을 들려주셨다라는 것을 빨리 캐치하고 바로 이야기를 해줬겠죠. 근데 영안이 육신의 눈뿐만 아니라 영혼의 그런 영안도 어두운 엘리는 그것을 캐치 못했다라는 것. 그러니까 지금 그런 영적으로 타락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그 엘리 가문이 그대로 우리들에게 비춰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어린 사무엘이 한 12살 정도 사무엘이 됐겠죠. 그런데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웠다 그랬죠. 그 사무엘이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궤가 있는 그곳에서 어떤 일을 한 겁니까? 사실 성막 안에 있는 등불, 여호와의 전에 있는 등불은 꺼지지 않는 겁니다. 그것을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이 사실은 해야 할 일이죠. 근데 그들은 성전에서 죄악을 범하고 하나님 제사를 업신여기고 가증히 여기고 그런 하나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실력도 수준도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사명도 없었습니다. 충성도 없었죠. 그러니까 그 일을 누가 맡고 있었던 것입니까? 사무엘이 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성전의 등불은 기도를 상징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성전의 여호와의 전에 성막에 그런 불이 꺼지지 않는 것, 등불이 꺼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려야 될 우리의 기도가 끊이지 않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전에 택시라든지 그런 그 기사님들이 그 앞에다가 붙여놓는 그런 조그만 아이가 기도하는 손이 보이는 거, 여러분 그 그림 기억나실 겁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기도했던 기도의 손. 그러니까 성전을 지키면서 기도의 불을 꺼지지 않는 그 상징적인 모습을 그렇게 투영해 놓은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치 성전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일상에서도 그 기도의 불이 끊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24시간 계속 지키면서 기도를 하라, 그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기도로 깨어있고 기도로 주님과 연결되어 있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 생활을 온전히 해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기도가 꺼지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사무엘이 그런 역할을 감당했고요. 결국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불렀을 때 사무엘이 이제 듣는 것이죠. 사무엘이 이제 들었을 때 엘리 지파의 심판이 내려진다라는 이야기 듣고요. 다음날 아침에 엘리가 무슨 말을 했는지를 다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숨기지 않고 그 이야기를 하게 되죠. 결국 한 사람의 사명자 사무엘이 성장하고 결국 그 엘리 제사장 가문은 몰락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19절 보니까 사무엘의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죠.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이행되어집니다. 이루어지죠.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실로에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그랬습니다. 이제부터는 엘리의 두 아들들은 죽고 두 아들이 그 사명을 이어받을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사무엘을 세우고 사무엘을 통해서 계시를 주고 그리고 그가 말할 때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선지자로 세워서 온 백성들이 다 사무엘이 어떤 사람인 걸 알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콜링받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르심 받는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 콜링의 장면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하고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사무엘은 어렸지만 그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 택하시고 그가 잘난 것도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온 백성들이 그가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로 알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엘리 제사장의 가문의 두 아들과 그의 모든 삶의 흔적들이 다 무너져 내려갔다라는 것을, 심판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부르심을 빨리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부르심 앞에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